어, 안녕하세요. 단도직입적으로 묻겠습니다.
네.
뭐 하시는 분이십니까?
서커스의 그런 저글링 요소들이 너무 재밌어가지고 그런 저글링 퍼포먼스 단체를 만들면서 하고 있는 공연단체 이학인 대표입니다.
어, 혹시 막 그런 저글링 도구들도 여기 다 있는 거예요?
보여드릴까요?
어, 네.
그러면은 이렇게 돌리는 거를 하는 겁니다.
어?
네.
뭐가 붙어 있어요?
아니요, 안 붙어 있어요. 안 붙어 있어요. <laughs> 아무것도 안 붙어 있어요. 예, 이렇게 돌리면서 왼손도 돌리고 이렇게.
우와!
양손, 이거 왼손 따로 오른손 따로 막 다른 기술도 해보고 막 이렇게. 이렇게 또 돌려보고 반대쪽으로 또 해보고.
축제 이런 데도 혹시 행사 다니시나요?
네, 현재 올해 이 그 쇼믹스라는 작품을 만들어가지고 그 전에도 막 전국을 다 다니긴 했는데 이 쇼믹스라는 작품으로서 이제 전국 다 찍고 왔습니다. 전라도에서도 공연하고 경상도에도 공연하고 강원도도 갔다 오고 뭐 경기도 서울 이렇게 제주도 빼고 다 한 번씩 다 갔다 왔고요. 그리고 화성시에서 이제 찾아가는 공연장, 그리고 또는 이제 뭐 가-, 화성시 가족센터에서 뭐 다문화를 위한 예, 공연 해달라고 해가지고 그런 부분에도 이제 화성시의 그런 지역에 가가지고 이렇게 공연도 했습니다. 네.
대표님처럼 이제 꿈을 꾸, 꾸시는 분들이 있을 텐데, 어, 그래도 이제 어느 정도의 실력이 갖춰졌다 하면 이렇게 뚫을 수 있는 건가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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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러니까 뭔가 이러는 뭐 사, 삶에 있어서 이제 질이 나아지거나 그런 걸 예, 말씀해 주시는 거죠?
아니요. 이걸로 돈을 벌 수 있는.
네. 어느 기술 분야에서 최고점에 갔다면은 그거는 사람들이 다 바라보고 찾아와 주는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열심히 해라.
더 올릴 수 있으면 더 한번 더 올려보려고.
네. 아, 오늘 대표님과 함께 너무 재밌는 이야기 많이 들어봤는데요.
네.
이렇게 저와 함께 이야기 나누시면서 혹시 어떠셨나요?
네. 아, 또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 제가 또 어떤 예술을 하고 있는지를 다시 한번 또 생각하게 된 것 같고요. 그리고 또, 또 이렇게 찾아온 것도 많지가 않거든요. <laughs> 그래가지고 와, 또 이런 부분을 가, 저에게 좋은 이런 시간을 가지게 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이렇게 저를 찾아와 주셔서 정말 대단히 감사합니다.
저도 언젠가 기회가 되면 꼭 공연 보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이상으로 궁금했으면 하는 이야기 H였습니다. 안녕!